안녕하십니까, 카니발 캠핑과 여행입니다.
네.
자, 오늘은 뭘 가지고 왔냐? pv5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왜 가지고 왔냐? 카니발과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 차가 요즘 핫한데 카니발보다 더 좋은지, 그리고 캠핑카의 역할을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한번 우리가 비교를 꼼꼼하게 해보고, 그리고 이게 괜찮다면 바로 그냥 아, 아.
네. 아, <laughs>
자, 여기 보면 특이해. 이브이 전원, 이게 시동 켜는 것 같아. 시동 켜진다. 그리고 이게 여기 보면 아, 후진 이걸로 조작하는 거야. 여기 D 이걸로 조작하는 거야.
어, 신기하게.
야, 신기하지. 자,
근데 이게 뭔데?
이게
네.
pv5. 이쪽으로 가려면 열로 들어가야 되겠다. 야, 이거 똑딱 소리 너무 귀엽다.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맞아.
목탁 소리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와, 이 화면이 엄청 커요.
네. 맞아.
와, 눈에 확 들어오긴 하네. 근데 이거 보니까 야, 전기차라 그런지 되게 조용해요. 잡음도 없고. 그리고 이, 이 핸들 보면은 어, 되게 귀여워.
네.
어, 이것도 클락션도 귀엽고 되게 귀여워요. 예. 그리고 이게 약간 느낌을 내 운행해 보니까 스타리아와 카니발을 과 결혼을 해서 낳은 아이, 그게 pv5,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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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합체를 해 놓은, 놓은 것 같은. 이게 주행감은 스타리아, 스타리아랑 거의 비슷해요.
네. 아, 아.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차 모양이 약간 강아지 모양 같아. 그 무슨 강아지 있는데? 그 눈 이렇게 멍들어가지고, 예, 검정색 해가지고 이렇게 그 강아지랑 좀 비슷하게 생기고, 차가 우선은 되게 귀여워.
멍이 들어요? 네.
예, 되게 귀엽고, 여기 보면 요, 요것도 이, 이 뭐야?
네.
어, 뭐야?
어, 문
어, 문이 열리네? 어, 뭐야? 어, 어, 문이 열리, 문이었어? 아, 문이 열리는 게 이 레버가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아, 문이구나.
좀 변화가 기존에 있던 차 그런 변화가 좀
예. 아, 이게, 아, 이렇게 탁 하면 문이 열리는구나. 난, 아, 창문인 줄 알았어. 창문은, 아, 여기 있구나. 창문 봐봐.
야, 엄청 넓어요.
엄청 넓어요.
봐봐. 와, 대박. 어, 뭐야? 아, 이거 없지? 아, 자꾸 손이 일로 가. 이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자꾸 손이 가네요, 글로. 자, 파킹은 이걸 누르나 보다. 오, 파킹.
오.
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자, 우선 시동을 끌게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카니발 캠핑과 여행입니다. 자, 오늘은 뭘 가지고 왔냐? pv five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왜 가지고 왔냐? 카니발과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 차가 요즘 핫한데 카니발보다 더 좋은지, 그리고 캠핑카의 역할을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한번 우리가 비교를 꼼꼼하게 해보고, 그리고 이게 괜찮다면 바로 그냥 아, 아.
네. 아, <laughs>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우선 이 외관을 보면, 자, 뭐랑 닮았죠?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이게 뭐냐?
네.
어, 카니발에 있는 거. 카니발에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열 시트. 야, 초코색 굉장히 고급스럽죠? 자, 여기 앉아보면, 오, 굉장히 넓다.
어, 이 공간이 되게 넓.
와, 근데 이게 보면, 야, 이거 봐봐.
네.
이, 이렇게 딱 발 올릴 수 있게.
지하?
아니, 지압 아니고요.
아니에요?
그냥 발 올릴 수 있게.
아,
건방진 자세. 네, 이렇게 올릴 수. 와, 근데 너무 되게 넓다, 여기.
네, 맞아요.
와, 그리고 여기 보면, 와, 이거 봐봐. 이게
네.
돌려서 빼, 뺄 수가 있어.
어, 아,
뺄 수가 있어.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돌려서 뺄 수가 있어요. 이게 수납 공간이고요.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자, 이백오십 볼트. 어, 최고 이백오십 볼트.
음,
이걸 어떻게 여냐면, 이거 어떻게 여냐? 아, 이렇게. 아, 아. 자, 이거. 자, 이렇게 보면, 짜잔. 돼지코 연결할 수 있고요.
네. 오,
와, 수납 공간 보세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그 여기 보면 이렇게 또 잭도 양쪽으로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를 여기 버튼을 누르면 카니발처럼 내 안에서, 안에서도 이렇게 닫을 수가 있고, 또 여기 보면 버튼을 눌러서 열 수도 있고, 레바를 당겨서 열 수도 있어요.
안에서.
자, 이거 그리고 자, 이제 여기, 야, 여기가 정말 놀랄 일이에요. 자, 이거 디자인 특이하죠?
네.
이거는 올리면, 올리면 문이 열려요.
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레버가 위에 있어요. 근데 아까 우리가 잠깐 정차했을 때 이거 열었잖아.
네.
그러니까 파킹으로 바뀌어.
아, 아.
저절로. 그냥 안전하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수납 공간 보세요. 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laughs> 컵홀더 여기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남자들의 로망 뭐죠?
네. 네. 비자금?
남자들의 로망.
뭐요?
남자들의 로망이 뭐냐?
네.
자, 여기 보시면
<laughs>
참, 이거 이제 타이어 그 타이어 키트고요.
네.
저 안에 보면 저 보세요. 공간 보여요?
<gasps> 엄청 공간이 많네.
공간 보면 손을 넣어보면 우와, 여기까지.
네.
자, 이러면 공간이 있어요.
네.
자, 여기에 비자금을 <laughs> 넣을 수 있다.
<laughs>
비자금. 아, 비자금의 그 통로가 있어요. 야, 기가 막히죠, 이게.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또 뭐가 있냐.
뭐예요?
야, 대박입니다, 여기. 오! 야, 여기 또 공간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엄청 수납 공간이 많네요.
야, 네, 굉장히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 반대쪽도 있어요.
아, 그죠? 그리고 어, 저 반대쪽도 있고.
네.
아, 그럼 뒤로 한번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자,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면, 와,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오, 문이 열린다. 열린다. 열려, 열려, 열려. 이만큼 수납 공간이 있고. 와, 이렇게. 여기 또 충전할 수 있는 거 있고. 그리고 여길 보면, 와, 이거 봐봐. 운전석. 이걸 누르고 열어요. 오호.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잭이 있어서 여기도 이렇게 요 선으로 연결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아까처럼 그 애프터마켓에서 뭐 이용해서 요거를 툭 꽂을 수 있는 게 있네. 또 아까처럼 어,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이제 트렁크. 어, 자동이고요. 머리 조심. 아, 트렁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여기 뭐 열어볼까요? 아, 이렇게 이제 뭐 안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 그리고 여기도 열면, 와, 수납 공간 또 있네.
네.
수납 공간 굉장히 많고, 야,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오, 여기도 있고, 양쪽으로.
네.
자, 그리고 보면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거를 시트를 접으면, 어, 아, 이렇게 시트가 접혀요.
네.
자, 시트가 접히고, 아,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여기는 아마 그 평탄 매트를 깔면, 아, 나중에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공간을 한번 보면, 네, 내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네.
자, 백팔십일입니다. 자, 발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이면 카니발하고 비교했을 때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앉을 수 있네요.
이게 조금 더 넓나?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야, 근데 이게 좀 아쉽긴 하다.
음,
평탄이 좀 너무 안 되긴 한다. 그지? 매트를 깔아도 한 이 정도 올 거예요, 아마. 매트가, 평탄 매트 아마 나중에 인터넷 같은 데 아마 팔 거야.
네. 네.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쭉 만드는 거죠, 그냥.
네.
일자로. 근데,
근데 다행히 여기 높이가 높아가지고,
어, 아, 근데 그러네. 이 머리, 머리가, 봐봐요.
네.
이렇게. 여기 하나, 둘.
어, 그건 아닌데.
와, 와, 어, 둘은 안 되지만 굉장히 넓네.
<laughs> 네, 높아요.
그리고 또 만약 여기 위에 앉아서 우리가 이 정도에다 캠핑 공간을 마련하고 여기서 그냥 앉아서 자, view를 바라보고, 그 여기서 이제 테이블 하나 놓고 그리고 식사하고 그러면 뭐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어, 맞아. 어, 그러게요.
예, 그리고 여기 매트 하나 깔고 그리고서 여기 위에서 누우면, 만약 눕는다 가정했을 때 여기서 굉장히 많이 남네.
어, 그러네요.
어, 이렇게. 근데 이거는 아, 좀 내가 봤을 적에는 이제 캠핑용으로 사용을 하거나, 근데 일반 승용차로 하기엔 조금 부담스럽다.
음,
일반 승용차로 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어, 네, 뭐 사업하는 분들의 뭐 이 상용성으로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 여기는 이거 여기에 또 레바가 있네, 이게. 아, 이렇게는 또 열리는구나.
어,
어, 이렇게. 어, 오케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레바를 이렇게 하면, 오. 아, 근데 이게 지금 뭐 특이한 점 찾았어요?
네.
여기가 굉장히 낮다는 거예요, 이게. 자, 이게, 오, 굉장히 낮죠?
음, 아, 그러네요.
우리 스타리아 타봤잖아, 그죠?
네. 네네.
여기가 낮네.
어,
그래서 그냥 쉽게 올라갈 수가 있다.
네.
아, 이런 장점이 있네요. 근데 더 특이한 건 뭔지 알아요? 여기하고 이 열하고 일 열하고 높이를 한번 볼게요.
네. 네.
어때요?
비슷한 것 같은데요?
여기고요.
응.
여기에요.
아, 여긴 계단이구나.
그렇죠.
맞다. 나 지금 이걸로 봐.
예, 그렇죠. 앞에 일 열과 이 열이 높이가 달라요.
어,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뒷좌석에 낮아서 승차감이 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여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도 이렇게.
같은 거예요?
우와, 예, 근데 막혔어요, 이쪽.
아, 막,
예, 여, 근데 공간 엄청 많아요, 여기.
네.
여기도. 자, 여기도 공간이 엄청 많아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들어가요. 오케이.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그럼 좌석은 이게 일 열만 있는 거예요?
아, 좌석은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인승이에요.
네. 아, 그래서 오인승.
오인승. 오인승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 요거 열 시트 있고요.
네. 네.
열 시트 버튼 있고, 그리고 한번 들어와 보세요. 아, 아, 그 여기서 보여줄게요. 자, 여기 창문이 있죠.
네.
창문 사이즈가 요만해요.
네.
자, 요거 다 못 여는 거야. 자, 요거만 열 수 있어요.
아, 네.
요걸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아, 그냥 이 정도 공간. 공간이고, 또 닫을 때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뭐 이것도 굉장히 널찍널찍 돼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잘 돼 있고요. 근데 이건 승용차 하나 있고 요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더. 그죠?
네.
예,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
맞아요.
예.
짐 많이 싣고 다니신 분들.
예. 그리고 앞에 보면 이게 굉장히 안정적인 게, 아, 이것도 팔걸이도 있고. 스타리아는 좌석 여기 하나 더 있잖아.
아, 맞아요.
그쵸? 근데 여기는 두 개가 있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다.
네. 그럼 스타렉스보다 폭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그쵸?
예, 폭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담한 느낌, 차가.
네.
그래서 이 차의 장점은 뭐냐면 전기차잖아요.
네네.
충전을 해야 되잖아.
네.
충전을 뭐 막 택배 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또 많이 관심 있어 해요.
네. 아, 아.
예, 그래서 어 이제 그런 차들이 일반 탑차 같은 경우는 높아가지고 충, 이게 높아서 지하상가 못 들어가서 충전 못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이거는 낮아서 그냥 뭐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 다 들어갈 수가 있어서 충전하기가 쉽다.
네. 음, 아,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한번 타보겠습니다. Let's go!
그러면, 어떠세요?
승차감?
네. <laughs>
우선은 카니발하고 이제 비교를 해봐야 돼요. 그죠?
네.
카니발하고 비교했을 때 승차감은 확실히 카니발이 훨씬 좋아요.
네. 아, 그래요?
예, 훨씬 좋고, 그리고 스타리아랑 비교를 했을 때, 스타리아랑 비교했을 때는 비슷해요.
네. 아, 그래요?
비슷한데 이게 조금 안정적인 느낌? 그리고 조용하다.
아, 어, 맞아요.
어, 예, 스타리아는 가스차를 가지고 있잖아요.
조용해요. 네.
근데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어, 이게 좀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음, 맞아요.
근데 물론 스타렉스랑 비교하면 뭐 그건 말이 필요 없고, 예, 당연히 이게 훨씬 더 좋고요. 근데 스타리아로 캠핑하는 것보다 이 차로 캠핑을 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이고, 어, 뭔가 좀 이렇게 나를 좀 감싸는 느낌.
그렇죠. 어,
오, 그런 거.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보호, 보호받는 느낌.
예, 예. 그리고 전기를 또 쓸 수 있어서.
아, 맞아요.
예, 전기차다 보니까 전기를 시동을 끄고 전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아, 아주 큰 단, 장점이네요.
예, 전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 그게 정말 최고의 장점이죠.
어. 그러면 파워 뱅크 이런 게 필요 없네요?
그렇죠. 파워, 파워 뱅크가 필요가 없죠. 파킹 누르면 파킹. 여기가 구십칠 퍼센트 이렇게 남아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 드라이브 모드에 여기엔 스노우가 있어.
네. 네.
또 스노우.
네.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뭐 스마트, 뭐 스포츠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건 스노우 기능이 있어서 눈길에 그 스노우 기능을 켜고 가면 좀 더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다.
네. 음, 네.
네. 자, 그렇습니다. 오늘 pv5 어땠습니까? 옆에서 탔을 때.
좀 편안한 느낌이 들긴 했어요.
그러면 카니발이냐 피브이 파이브냐 선택은?
네. 근데 이거 가격은 어떻게 돼요?
아, 가격. 가격은요.
그럼 가격은?
가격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아, 이게 두 대가 카니발하고 딱 서 있네요.
네. 네.
여기 보면 pv5 패신저, 여기 보면 가격 나와 있네요. 오천삼백사십칠만 원.
음,
와, 이렇게 나와 있고 바로 옆에 카니발이 있어요.
네.
카니발을 볼게요. 카니발은 오천백구십육만 원.
음,
그러면 어? 이게 더 비싸네?
어, 그, 그런 거예요?
네, 피브이 파이브가 더 비싸네요.
오.
아, 이렇게.
아까랑 비교를 해보면 카니발이 훨씬 넓은데요?
그쵸.
예, 카니발이 훨씬 넓네. 예, 카니발이 훨씬 넓어요. 저 이렇게 이거는 구인승이고 가솔린 삼 점 오 시그니처 기본형이네요. 예, 카니발. 아, 확, 확실히 카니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자.